될 거야. 얘들아, 얘가 아까부터 시끄러웠어. 얘들아, 공격! 가자! 왔어! 방구석 게임 왔어! 네, 저번에 이제 우리 에쿠스 기절을 상당히 잘 시키는 우리 에쿠스를 한번 길들여 봤었는데요. 오늘은 이 에쿠스를 활용을 해서 재료 잘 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공룡들이 있죠. 바로 철 잘 캐는 안킬로, 그리고 돌 잘 캐는 도에리쿠스, 그리고 목재 잘 캐는 비버, <laughs> 이렇게 세 녀석을 오늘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선 여기 근처에서 비버를 또 발견할 수 있는 지역이기는 한데 꽤 위험한 지역이기는 해요. 바로 늪지대 앞이라서. 있네. 야, 역시나 젠 위치를 확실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버를 쉽게 찾는다는 거. 그리고 독 피해주고 가까이 오면은 아, 뒷발치기! 아, 뒷발치기! 아, 정말 기력 아깝다고 하지 말라고. 얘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이름이 좀 길어 얘가. 카스토로이데스, 카스토로이데스. <laughs> 네, 이름이 나는 비버라고 그냥 불러서 나는. 네, 어쨌든 이름이 길기 때문에 그냥 비버라고 부를게요. 이 녀석이 있다는 것은 이제 주변에 비버 집이 있는데 그 집도 은근히 좀 털어주면은 꽤 꿀템들이 초반에는 구하기 힘든 그런 꿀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먼저 기절시키기 전에 집을 찾아볼까요? 요 있나? 없네. 요 있나? 없네. 요 있나? 없네. 일단 108레벨인데 와, 될지 모르겠다. 뭐 솔직히 생각해보면은 우리 에쿠스의 위력을 진짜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라고도 생각을 해요. 이 108레벨을 기절을 시킨다면 진짜 엄청난 거니까. 그러면 뒷발치기! 아, 뒷발치기! 얘가 좀 세, 진짜. 하찬! 하찬! 와, 너무 센데? 너무 센데? 108레벨이라서 너무 세! 한 발 더? 아, 아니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 옳지, 옳지. 야, 왜 뒤에 널 때리고 있는 녀석이 있잖아. 아, 108레벨 좀 아깝긴 하다, 근데. 봐봐! 저 녀석을 이긴다니까?
대단하다.
대박이야, 대박. 역시나 엄청 세. 체력이 근데 애매해서 얘를 안 하는 것도 참 좋긴 할 것 같은데 일단 해보긴 해보자. 야, 안 돼! 괜히 마비화살면 좀 소모한 기분도 들기도 하고, 뭐 어차피 내가 선택한 거였긴 하니까 일단은 뭐 철곡갱이다! 아, 바리오닉스, 바리오닉스. 오케이. 비버가 바리오닉스를 사냥을 해줌으로써 이렇게 철곡갱이, 개꿀템 철곡갱이 하나를 남겨주고 갔네요. 대박! 요 녀석도 똑같이 조금 안전한 곳으로 네, 데리고 가자고요. 까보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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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발까기 좀 했으니까 다시 마비화살을 섞어서 사용을 해주고, 뒷발까기로 마무리할까? 뒷발 두 발, 아, 세 발, 네 발.
기절 성공. 와, 엄청 힘들었다. 대박 대박. 혹시 근데 잠깐 기다릴 동안 모스콥스 씨 재료, 야, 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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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다. 하나 딱! 우와! 와, 야, 모스콥스 개꿀 개꿀. 아, 비버를 예, 길들이려다가 모스콥스까지 1타 2피로 이렇게 모스콥스랑 예, 이렇게 비버 두 마리 집 근처에 풀어놓으면은 뭐 이제 앞으로 재료 걱정은 없을 듯? 너도 아, 이럴 줄 알았어. 거대발굴. 이렇게 까다로운 거를 내놓으라 하는 녀석들이 있어서 일부러 네, 신경을 안 쓴 건데 어떻게 이 모스콥스는 쉬운 걸 또 내놓으라고 해서 쉽게 정말 길들였어요. 됐습니다. 카스토로이데스. 예, 그냥 이름은 비버. 드디어 조련 성공! 행동명령 자유행동 활성화를 시켜놓고 수확 설정 수집 가능, 자동 아이템 수집 가능. 그 다음에 자유행동 활성화를 시켜주면은 이제 모스콥스 또한 역시나 재료를 아주 열심히 채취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도에리쿠스 그리고 안킬로를 네, 길들이고 왔을 때 그때 과연 목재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쌓여 있을지 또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일단은 돌 잘 캐는 도에리쿠스 그리고 <laughs> 철 잘 캐는 안킬로 길들이러 가보자고요. 네, 도에리쿠스 안킬로 뭐 둘 다 여러 곳에서 발견을 할 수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한 곳에서 발견을 할 수가 있는, 조금 위험하기는 하지만 예, 좀 많이 위험해 보이죠? 한 곳에서 이렇게 발견을 할 수 있는 레드우드로 왔는데 여기서 빠르게 두 마리 다 길들이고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과연 내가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 하하, 역시나 난 이렇게 쫓기는 신세가 될 줄 알고는 있어서 <laughs> 와, 역시나 나 이럴 줄 알아서. 야야야야, 나 좀 태워가라. 야, 태워가. 일단은 저기에 싸우고 있는 도에리쿠스 지금 뭐 마비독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 녀석을 내가 이어서 길들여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마무리 해줄까? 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빨리 절로 가. 아, 야야야, 니가 좀 이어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통 터치하고 또 도에리쿠스가 때려주다가 그 다음에 내가 또 이어서 한 대 때리면 내가 깃발 쳐주고, 자, 도에리쿠스 한 대 치고. <laughs> 야, 우리는 벌써 한 팀이다. 야, 뭐 길들여지진 않았지만 도에리쿠스 너와 나 벌써 한 팀이라서 임마. 자, 한 대, 너 한 대, 그리고 나 한 대, 너 한 대, 나 한 대, 너 한 대, 나 한 대. 이게 까다로워. 솔직히 도에리쿠스는 이게 까다로워. 이래서 원래 그 마비다트를 사용을 하기는 해야 돼요. 자, 턱떡. 오우야, 오우야, 똑똑 나와요 할라 그랬는데 잘 나온다. 야! 아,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나요? 여기 머리는 보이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대충 마비화살 이렇게 콕콕콕 찌르면 안 돼? 그냥 <laughs> 나올 때까지 이러면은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데미지 약한 마비다트를 이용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도 뭐 지금은 할 수 두 번 정도 집 들여보냈다가 기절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도에디쿠스까지 길들이면은 더 이상 돌 걱정도 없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바로 이쪽에 이어서 안킬로까지 가면 대박인데, 바로 이쪽으로 올라가서 안킬로를 길들여 봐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검치호 요런 녀석들도 조금 있다 보니 최대한 조심을 하면서, 그리고 옆쪽에 하에오노돈들이네. 뭐? 제발! 저리로 가! 아, 미안합니다! 야, 역시나 얘들이 혼자 있을 때는 절대 안 까부는 녀석들인데 역시나 무리 지었다고 얘 그대로 나를 개 박살을 내버리려고 그러네. 체력을 조금 채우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역시나 철간지 안킬로 개 털렸네. 아! 야, 철간지 안킬로로 저렇게 쉽게 박살을 내버린다고? 와, 확실히 하이오노돈 뭉치면 정말로 너무나도 강해지는 녀석들이긴 하네요. 야, 이거 끝까지 따라온다고 이걸? 야, 너네 머리도 좋네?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잘 따라온다고? 여기 있다. 일단은 마비 화살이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이렇게 뒷발치기로 톡 치고 앞으로 살짝 가고, 얘가 지금 다리가 짧아서 <laughs> 여기를 못 올라와. 그러면은 살짝 후진 여기서 톡. <laughs> 자리 개꿀. 와, 안킬러가 뭐 가장 좀 길들이기 쉽네. 뭐 벌써 다 된 듯? <laughs> 와, 가장 쉬웠다 정말. 야, 누워라 빨리. 누워라. 테리지노 있다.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안킬러까지 길들이기 성공. 야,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이제 얘만 밥 먹여서 집으로 돌아가면 끝이다. 너무 어려워 정말. 얘 레벨 근데 레벨 몇이었냐? 오, 36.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금은. 네, 드디어 안킬로까지도 길들인 게 완료가 됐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자. 정말 여기는 너무 위험해. 저로 안킬로야 도와줘. 야, 철간지 안킬로 도와줘. 그렇지. 꼬리치기 한방으로 저를 지켜줬습니다. <laughs> 비버야, 너 재료 얼마나 깼나 좀 보자. 과연 목재를 꽤나, 어우, 야, 280개. 뭐 시간이 그렇게 좀 지나기는 했는데 조금 실망스럽지 않아요 저는. <laughs> 네. 뭐 레벨업도 혼자서 알아서 잘했고, 그 다음에 뭐 목재도 280개나 또 채취를 했다는 거. 그리고 모스콥스는 조금 기대해볼 만한데, 야, 너 얼마나 캤냐? 와, 섬유 877개. 역시 얘들은 이렇게 풀어놔야 된다니까. 이 친구도 역시나 체력 위주로 많이 찍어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도 이렇게 재료를 잘 캐는 오늘 목표로 했던 내 세 친구 바로 비버, 그리고 도에디쿠스, 안킬로사우루스까지 세 마리를 다 채취를 했어요. 그리고 모스콥스 역시나 아직도 재료를 잘 캐고 있다는 거. 그러면은 지금 탈 수 있는 녀석이 혹시 있으려나? 36레벨 돼야 되고 34레벨, 한 36. 그러면은 나 혹시 레벨업?
딱 36레벨 됐는데 나? 그러면은 속도 좀 올려주고 체력 좀 올려주고 됐습니다. 이러면은 도에디쿠스 안킬로 안장까지 engram 획득 완료. 근처에 철 같은 거 대충 철 조금만 모으면 돼. 자, 이러면은 대장간 이제 하나 배워주고 재련용 화로까지 배워주면은 이제 아마 안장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은 일단 여기다가 화로 만들고 그 다음에 대장간 만들어주고. 재료가 이제 좀 넉넉하니까 막 발전하네. 막 발전해. 이거 발전이 어디까지 되려나 오늘. 그러면은 가죽이 조금 부족한 거 빼고는 뭐 돌, 섬유, 철주개 이런 거는 조금만 있으면은 금방 획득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얘가 아까부터 좀 시끄럽더라고. 될까? 이렇게 많은데 되겠지? 될 거야! 얘들아, 얘가 아까부터 시끄러웠어. 얘들아, 공격! 가자! 제발 제발 이겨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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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지 얘들아. 야, 좀 버틴다 너 브론토야. 야, 제발. 자, 제발 버티지 말고 그냥 죽어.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 역시나 지금 나 가진 게 많으니까. 아, 예. 랩터 한 마리가 희생이 되고, 네, 브론토 한 마리 사냥에 성공을 했네요. 뭐 이 친구도 그러면은 가죽용으로 대충 <laughs> 캐주고, 바로 일단은 먼저 안킬로 안장부터 제작을 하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지금 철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안킬로 안장 하나 제작. 철간지 안킬로 무게 조금 올리고 체력 좀 올리고 속도 조금 올리고 됐다. 이제 요 녀석만 있으면은 철 걱정 없다는 거. 꼬리치기 하면은 일단 기본 철 2개 획득. 뭐 앞으로 뭐 이제 철 걱정은 좀 많이 할 것 같긴 하는데 뭐 그래도 <laughs> 나름 잘 캔다는 거. 이런 식으로 집 주변에 산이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여기 근처에는 네, 철광석 있는 산이 별로 없다는 거. 그리고 우리 안킬로가 또 괜찮은 게 철만 잘 캐는 게 아니라 데미지도 나쁘지는 않아. 꼬리치기 와봐! 야, 트리케 너 레벨, 16레벨 3방컷. 철간지 안킬로 엄청 세다니까. 자, 16레벨 3방컷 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레벨이 좀 되는 것 같은데 5방 컷! 36레벨. <laughs> 네, 트리케 36레벨 5방 만에 개박살. 그리고 이렇게 톡 치면은 엄청나게 세다는 거. 자, 도에디쿠스 한 장 하나 제작. 도에디쿠스도 우리 철간지 안킬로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 바로 구르기! 아, 조금 느리게 구르긴 하지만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우리 도에디쿠스는 돌을 잘 캐는, 우리 철간지 안킬로가 철을 잘 캔다면은 돌간지 도에디쿠스는 돌을 잘 캔다는 거. 캬! 캬!
네, 우리 도에리쿠스는 여기 앞에 이런 식으로 돌멩이를 두드리면은 돌을 120개 <laughs> 한 번 칠 때마다 120개, 120개, 119개. 뭐 돌 걱정은 없을 듯. 이 친구들을 이렇게 일찍 일찍 준비를 해놓으면은 앞으로가 정말 편안해지기 때문에 오늘 이런 식으로 재료 잘 캐는 새 친구들 한번 길들여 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정말 많이 좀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이제 강력한 녀석들을 길들일 수 있을 것 같네요. 과연 다음에는 어떤 녀석을 길들이게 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I'm every where.